갑자기
또 여기서 술판이야?
아내의 분노가 폭발하는데
당신 미쳤어?
그래, 미쳤다 인간아. 끝까지 해보자는 거지? 여기 이혼합의서에 도장 찍어. 그리고 앞으로 마음껏 마시라고.
이혼, 사업 망하고 속상해서 친구들하고 술 좀 마시는 게 뭐가 문제야?
앞으로 네가 술을 바가지로 퍼마셔도 상관 안 할 테니까 이혼해.
재수 씨 분위기 깨지게 왜 그래요?
끼어들지 말고 닥쳐요. 당신 꼴을 좀 봐. 하루 종일 이런 주정뱅이들이랑 어울려서 술만 퍼마시고 아주 지긋지긋해 죽겠어.
거봐, 돈 없으면 남이라니까.
한심한 남편은
여보, 우리 결혼할 때 약속했잖아. 가난해도 끝까지 함께하자고.
프로포즈 할 때는 평생 책임지고 행복하게 해준다더니 지금 그딴 소리가 나와? 더 이상 말하기도 지겨워. 우리 깔끔하게 정리해.
좋아, 후회하지 마. 내 친구들이 소개받을 여자들 줄 서 있다고 했어.
줄을 서. 좋아. 이 짐 가지고 당장 꺼져.
한순간에 거리로 쫓겨난 남편은
철수야, 오늘 너네 집에서 하룻밤만 재워줄 수 있을까?
기훈이 형, 우리 집은 좁아서 잘 데가 없어.
여보, 애 학교 끝났겠어요. 빨리 가요.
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하라고.
친구마저 냉대하고 홀로 남은 남자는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데
여보세요. 영수야, 기훈이 형인데 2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?
네, 너 누구세요? 끊습니다.
돈 있을 때는 형님 형님 하면서 알랑방구 끼더니 돈 떨어지니까 남이네. 이런 육실월 놈들.
돈 앞에서 무너지는 우정. 얼마 후
삼촌, 저 왔어요.
기훈아, 어서 와 앉거라.
삼촌, 저 이혼했어요.
이미 알고 있다. 여기 카드에 1억 원 들었다. 가져가서 다시 한번 잘 해봐라.
삼촌, 그게 정말이세요?
기훈아, 알코올 중독자 친구들 멀리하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거라.
저 진짜 열심히 살아서 삼촌한테 꼭 보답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2년 후
삼촌, 기훈이에요. 곧 추석이라 선물 가져왔어요. 회사도 잘 되고 있고요. 여기 카드에 주신 돈 그대로 돌려드릴게요.
기훈아, 이 카드가 뭔 줄 아니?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좋다. 내가 오늘 진실을 말해주마.
2년 전
삼촌, 집이랑 차 팔아서 마지막 남은 돈이에요. 분명 친구들은 안 도와줄 거고 그이가 도움 청하러 오면 이걸 주세요.
아가, 네가 억울하지 않겠니?
기훈 씨는 사람이 좋기만 해서 주변 사람들 본성을 못 봐요. 매일 술이나 마시고 저러는 걸 보니 안 되겠어요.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영원히 재기 못할 것 같아서요.
기훈이는 알고 있니?
저희 이혼했어요. 이 일은 절대 알리지 마세요. 아셨죠?
알겠다. 내가 알아서 하마.
이런, 삼촌, 이게 다 사실이에요?
당연하지. 그동안 네가 알까봐 네 앞에 안 나타난 거였어.
그 아이 지금 어디 있어요? 당장 보고 싶어요.
회사에 자리 마련해주려 했는데 자존심 있는 애라 건설 현장 가서 직접 일한다더라.
삼촌, 저 먼저 가볼게요.
건설 현장을 찾아 달려가는 남편, 아내를 발견하는데
여보, 당신이 여긴 어쩐 일이야?
여보, 내가 잘못했어. 이렇게 좋은 아내를 두고 내가 정말 바보 같았어. 이제 나 열심히 살게. 어서 집으로 가자.
다시 만난 부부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